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하남 감일지구에서 공공임대 아파트 잔여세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일정 기간 거주 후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주택인데요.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10년 공공임대주택은 10년 동안 보증금 월세 형태로 거주하고 분양 전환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상품이고요. 거주 의무기간의 절반이 지나면 LH와 협의 등을 통해서 조기 분양 전환도 가능합니다. 장점으로는 의무 거주기간이 종료되면 분양 전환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발생되고요. 최대 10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강제로 해당 주택을 매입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내가 분양전환 받기 싫다 하시면 거주하는 기간 중에 얼마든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집이 없는 무주택자만 지원할 수 있고 거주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해야 됩니다. 또 당첨되면 청약통장이 소멸되기 때문에 나중에 아파트 청약하실 분은 청약통장에 새로 가입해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분양 전환되는 단지들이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다는 논란도 있는데요. 엄청나게 싸진 않더라도 감정평가 기간을 통해서 그래도 시세보다는 1억에서 2억 이상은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남감일 A5블록 입주자 모집 공고 찾는 방법 먼저 말씀드리면 LH 청약센터 들어가셔갖고 분양 임대정보 그리고 임대주택, 공공임대 카테고리로 이동하시면 11번에 하남 감일지구 잔여세대 모집 공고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 열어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 보실 수 있고요. 청약 일정은 12월 1일 무주택 3년 이상 납입 인정 금액 300만원 이상이신 분들이 가장 먼저 신청할 수 있고요. 다음날 1순위 전체 접수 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12월 17일, 아파트 입주는 내년 1월부터 3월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 공급하는 하남감일 A5블록 자녀세대입니다. 전용면적 59A타입, 59B타입 총 4가구에 대해서 입주자를 모집하고요. 예비 당첨자 40명도 이번에 같이 선정합니다. 당첨자로 선정되신 분들은 계약하고 내년 3월부터 입주할 수 있고요. 예비 당첨자 번호 받으신 분들은 기존의 계약자들이 퇴거하게 되면은 예비 번호 순서대로 당첨 기회가 주어집니다. 임대 조건은 전용 59A타입이 보증금 7,150만원, 월세 52만원이고요. 월세가 비싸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보증금을 1억 3,350까지 올리면 월세는 21만원으로 낮아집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11월 17일에 났고요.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반드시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첨되시면 모집 공고일부터 거주하는 기간 그리고 분양 전환 받는 시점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해야 됩니다. 또 청약통장을 사용한 게 되기 때문에 청약통장이 소멸되고요. 5년 동안 재당첨 금지에 걸립니다. 아파트 청약 신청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가능하고요. 주택청약종합저축, 청약저축에 가입한 분으로 1순위 중에서도 납입 인정금액 300만원 이상이신 분들이 가장 먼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3년 이상 무주택 중에서 저축 총액이 많은 분 순서대로 당첨되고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은 당첨되신 분들은 만약에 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재당첨 금지 5년, 그리고 청약통장이 소멸됩니다. 또 하남감일 A5블럭에 이미 계약을 했거나 같은 세대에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나온 공가 세대에는 청약하시면 안 되고요. 이상으로 자녀 세대를 모집하는 하남 감일지구 A5블럭에 대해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